건청킴의 팁을 드리자면 팔꿈치를 앞으로 살짝 밀어주시면서 덤벨을 눈썹 위에 올렸다가 눈썹 뒤로 보내준다고 cueing을 주면 덤벨이 내려올 때 프론트 레이즈와 마찬가지로 가슴이 죽지 않게 하시고 팔로 가슴 옆을 누르면서 내려가 줍니다. 손목이 아닌 팔꿈치가 약간 바깥으로 가게 돌려주세요. 그 후 덤벨을 바깥으로 멀리 던져준다 생각하시며. 건실한 청년 건청킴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덤벨만 있다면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어깨 운동 4가지입니다. 헬스장에 머신 자리가 없어서 고민이신 분들, 집에서 덤벨 하나만으로 운동하고 싶으신 분들, 머신마다 신경 쓸 게 많아 단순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 모두 구독하시고 영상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제일 높은 중량을 다룰 수 있는 덤벨 숄더 프레스부터 진행해줍니다. 무릎 위에서 덤벨을 튕겨 시작, 가슴 들고 정수리 위쪽으로 덤벨을 수직으로 올려줍니다. 다시 내릴 때는 팔꿈치가 옆으로 살짝 빠진다는 느낌과 함께 내려줍니다. 이것도 수직으로. 팔꿈치는 90도에서 80도 정도로 굽혀주시고 천장으로 밀어 올릴 때 덤벨을 너무 모으지 말고 거의 일자로 올라간다고 생각해주세요. 덤벨을 밀 때 이렇게 사선으로 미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깨에 아작납니다. 건청킴의 팁을 드리자면 팔꿈치를 앞으로 살짝 밀어주시면서 덤벨을 눈썹 위에 올렸다가 눈썹 뒤로 보내준다고 cueing을 주면 수직으로 잘 뻗어주시더라고요. 꼭 써먹어 보시길 바랍니다. 덤벨 프레스는 상체의 기울기에 따라 타겟 부위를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뒤로 약간 누워서 진행하게 되면 어깨 전면에 더 많은 자극이, 상체를 조금 더 세우고 덤벨이 귀 옆을 지나간다고 생각하며 진행해주시면 측면의 개입을 더 줄 수 있습니다. 측면 위주로 진행했을 때는 덤벨을 너무 많이 내리지 마세요. 어깨가 박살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자세로는 앞에서 설명드린 팔꿈치가 뒤로 빠지는 자세, 허리를 너무 과신전해서 무게를 허리로 받는 경우가 가장 많았습니다. 두 번째 운동, 프론트 레이즈. 프레스 운동만으로 전면 어깨를 충분히 털 수 있습니다. 허나 세트를 더 진행하기엔 팔꿈치나 어깨 관절에 약간 무리가 올 것 같은데 하시면 이 덤벨 프론트 레이즈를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더 많은 수축감 그리고 전면 어깨의 컨트롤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고 부상 확률이 낮아지므로 선택해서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덤벨은 세로 혹은 가로로 선택해 잡으시면 되는데 가로로 잡을수록 어깨의 수축감이 높으나 충분한 어깨 가동성이 나오지 않는다면 어깨가 찝힐 수 있고 세로로 잡을수록 어깨의 부상 노출이 적어지나 수축감이 덜할 수 있습니다. 이도저도 애매한 상황이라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자주 진행합니다. 덤벨을 정면으로 들어올려 전면 어깨 쪽에 긴장감을 주시면 되는데 이왕 하는 김에 눈썹 위까지 올려서 수축감을 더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건데 내려올 때 가슴이 절대 죽지 않게 해주세요. 운동 효과가 정말 많이 떨어집니다. 의도적으로 찌찌를 발사해주세요. 잘못된 자세로는 으쓱으쓱, 도저히 자세가 안 나오면 풀다운 동작을 많이 해서 어깨를 내리는 법부터 배우고 오세요. 두 번째는 어깨 운동이 아니라 캐틀벨 스윙 마냥 몸을 뒤로 젖히시는 분들, 이렇게 하면 전면 어깨의 데미지가 줄어들어 100개도 할 수 있습니다. 찌찌를 앞으로 발사해 상체가 뒤로 젖히지 않게 조심하세요.
세 번째 운동입니다. 국민 어깨 운동 side lateral raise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는 만큼 여러가지 방법이 존재하는데 가장 미니멀한 설명으로 절대 부상 없이 확실하게 자극을 선사해드리겠습니다. 시작 자세는 모두가 잘 압니다. 숨은 디테일만 찾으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가장 먼저 들어올리는 팔꿈치의 상태부터 봐야 합니다. 어깨가 아프지 않는 선에서 손목이 아닌 팔꿈치가 약간 바깥으로 가게 돌려주세요. 그 후 덤벨을 바깥으로 멀리 던져준다 생각하시며 들어올립니다. 실제로 툭툭 던지시지 마시고요. 옆에서 봤을 때 팔은 살짝 대각선 앞으로 가는 것이 편하실 겁니다. 그러나 내려올 때는 바지 주머니에 손을 넣는 위치에 내리셔야 합니다. 이렇게 뒤로 그대로 빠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큰일 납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팔꿈치가 아래로 가서 구부러지는 분들, 덤벨 위치가 팔꿈치보다 위로 올라오게 되는데 자극은 옵니다만 PT 받아야 할 것 같다고 트레이너가 말을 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솔직히 촬영할 때 조금 창피했습니다. 그러나 3일에 한 번씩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을 봅니다. 제발 그만둬주세요. 중량이 꼭 필요한 것은 맞지만 이렇게 할 바에 핑크 덤벨로 연습을 먼저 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운동입니다. 전면과 측면을 했으니 후면을 해줘야 합니다. 후면은 대부분 회원님들이 뭉쳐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운동 전에 날개뼈에서부터 이 후면 어깨를 폼 롤러 혹은 마사지볼로 꼭 풀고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두 발로 땅을 딛고 진행하기 때문에 고관절을 당연히 쓰고 잡아야겠죠. 발을 골반 너비로 잘 디뎌주시고 상체를 숙입니다. 고관절 잡는 거 잊지 마시고요. 덤벨은 어깨에 이상이 없으시다면 그립을 가로로 잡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대로 덤벨을 멀리 들어준다고 생각하고 동작을 진행합니다. 덤벨이 내려올 때 프론트 레이즈와 마찬가지로 가슴이 죽지 않게 하시고 팔로 가슴 옆을 누르면서 내려가 줍니다. 그리고 측면에서 봤을 때 어깨에서부터 손목의 각도가 일자여야 합니다. 안 좋은 자세로는 이렇게 곱등이로 만들고 하시는 분들, 세트가 끝나면 허리에 자극이 올 겁니다. 정 서서 잡기가 어려우시다면 의자나 벤치를 세워 앞으로 기대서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승모근으로 먼저 당겨서 수축하기. 당연히 승모근이 후면 어깨보다 힘이 훨씬 세기 때문에 힘들어지거나 스킬이 없으면 승모근을 쓰는 것이 당연합니다. 어려워하시는 분들께 팁을 드리면 날개뼈 바깥쪽을 누가 잡아당긴다고 생각하면서 내 팔도 같이 몸 바깥으로 빠진다고 느끼게 진행해 주시면 등의 개입이 조금 덜하면서 어깨만 움직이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덤벨만 있으면 할 수 있는 어깨 운동 4가지를 보여드렸습니다. 이것 말고도 숨은 디테일들이 많은데 사람마다 모두 하는 고민이 다르기 때문에 적용시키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적어주시면 퍼스널 피드백도 드릴 테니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